우리가 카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게 된 지는 좀 됐어요. 뭐 보통 두 가지. 이거 하실래요? 이거 하실래요? 둘 다 구려. 뭐 아무거나 줘 그냥. 이런 거 왜 없지 생각했었는데 나왔어. 그 경찰청 광역수사대에서 현대카드 디자인팀 거기 한번 급습해야 돼요. 이거 약 빨지 않고 이 디자인이 나올 수가 없거든 지금. 안녕하세요. 이거 사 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오늘은 이거 사라고 정해줄 거 아니야. 이거 사지 마. 물건 살 때 뭘로 사지? 현금으로 사는 사람 별로 없잖아. 난 요즘 현금 만 원짜리 한 장 지갑에 넣고 안 쓴 지가 지금 벌써 한 몇 주 된 것 같아요. 신용카드가 지금은 돈이잖아. 근데 더군다나 카드는 요즘은 뭐 이렇게 물건 사는 용도로만 쓰는 게 아니야. 신분증이잖아 거의. 큰 건물에 들어갈 때도 명함을 맡기는 경우도 있고 신용카드를 맡기는 경우도 있어. 신용카드라는 건 이십일 세기에는 자기 라이프스타일을 대변하는 물건이다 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야. 나 미대 오빠인 거 알지? 근데 네가 디자인한 카드를 좀 보라고. 막 하품 나오지 않냐? 너무 재미없잖아 카드 디자인이. 용납할 수 있지. 그냥 뭐 물건 살 때 꺼내가지고 그냥 이렇게 띡 하고 뭐 그거니까. 카드 디자인이 엄청나게 좋아야 될 이유는 별로 없었어요. 그럼 너 그 빤스 왜 샀냐 며칠 전에. <laughs> 보여줄 것도 아닌데 왜 빨간 빤스를 입냐고. 디자인이라는 건 꼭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쓰는 사람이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거다 라는 거예요. 오늘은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카드가 있어. 그냥 살펴만 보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의 라이프 스타일이란 건 뭘까? 배달 아니야? 배민 덕분에 편하게 살았잖아. 매덕스 피자, mac and cheese 피자 먹잖아? 그럼 바로 뉴욕이야. 이럴 때 여행 갈 수 있게 해준 배민께 일단 감사를 드리는데, 현대카드랑 배민 현대카드를 만들었어. 계란 노른자. 아... 우리가 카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게 된 지는 좀 됐어요. 뭐 보통 두 가지. 이거 하실래요? 이거 하실래요? 둘 다 구려. 아무거나 줘 그냥. 근데 이거는 여러 가지를 줬는데 이 중에 뭘 가지고 싶을지 내가 잘 못 고르겠잖아. 다 좋잖아. 이 중에 뭐 고르냐? 난 이거. <laughs> 이 생선 뭔지 아냐? 현대카드는 꽁치를 카드에 넣었다. 꽁치라고 생각한 새끼들 꺼져. <laughs> 카드에 꽁치, 꽁치도 꽁치가 들어있어. 내가 지금 이 멘트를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한번 찍었어 이 영상을. 근데 내가 이걸 꽁치라 그런 거야. 그래서 현대카드에서 다시 찍으래. 이거 고등어라고. 소비자들이 속을 수 있다는 거지 이걸 꽁치로. 근데 이거 고등어라는 거. 고등어입니다. 근데 우리가 고등어가 색깔이 예쁘잖아요. 또 예쁘지만 고등어를 이렇게 보면서 아 씨발 감동하진 않잖아 우리가. 근데 그걸 여기다 넣어놓으니까 이게, 이게 현대미술이지 뭐가 현대미술이야. 그리고 요거 그 식사 대용으로. 아 아니야, 그냥 이거 보고 밥 먹자. 반찬 하나 줄여도 돼 이거 있으면. 아니, 김을 카드에다 넣는다는 것도 이거는 좀 계산할 때 이거 딱 내면은 아니 저 카드 주세요 그럴 거 같지 않아?
그것만이야. 요 흰자와 노른자 사이에 요 흰자를 완벽하게 익히기가 쉽지 않거든. 기름 온도를 적절히 해줘야 요 상태 나오거든. 다 해봐서 알잖아. 요 옆에 흰자가 투명하게 있잖아 보통. 근데 요거 지금 완벽한 계란 후라이 아니야. 지금 이거 보면 막 계란밥 먹고 싶지 않아? 내가 볼 때는 그 경찰청 광역수사대에서 현대카드 디자인팀 거기 한번 급습해야 돼요. 이거 약 빨지 않고 이 디자인이 나올 수가 없거든 지금. 지금 디자인팀에서 이걸 얘기할 때 떡볶이 부분 좀 튀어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국물 부분 들어가게 해주세요. 요거 지금 커뮤니케이션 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쓸고퀄이라고 하기엔 너무 고퀄이야. 지금 이 인쇄 상태도 요 디테일 뭐냐고 이거. 어? 이게 지금 그 철가방 모진 풍파를 헤치면서 사계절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배달하면서 생긴 이 상처들이 표현되어 있는 것도 대단해. 이건 쉽지 않거든. 더 놀라운 건 이 배달 글씨 있지. 옛날엔 철가방에 부수를 중국집 이름 빨간색으로 써가지고 있었잖아요. 그 고개 끄덕끄덕하면 이제 약간 <laughs> 나이 먹은 건데 <laughs> 배달이라고 쓰여진 카드를 누가 쓰겠어 라는 게 회사 내에서 디자인 그 컨펌할 때 나와야 정상이거든. <laughs> 근데 그게 안 나왔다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이거 정상이 아니라고 얘네들 지금. 아 근데 난 요거 갖고 싶다. 아 요거 지금 광역수사대가 보면 요거 분명히 수사 들어가거든 이거. 여기 지금 캐릭터 배달이가 이 고퀄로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이걸 집어넣을 일이냐고 지금 이게. 제가 여기서 뭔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 회사의 분위기가 깨어 있을 것 같으니까 깨어 있잖아 지금. 이게 컨펌이 안 난다니까 보통. 카드를 디자인한다라고 할 때 이 안에 꼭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과감하게 그냥 없애버리고 숫자나 이런 것들은 뒷면에다 표기하자, 이런 식으로 추진력 같은 것도 대단하고 디자인으로만 봐도 재밌는 것 같아. 난 지갑에 김 넣고 다니고 싶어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디자인한 게 아닐까. 카드도 재밌을 수 있다, 그런 걸 보여주는 의미 있는 한 발자국이 아니었나 싶어요. 근데 진짜 라이프 스타일을 나타내는 카드도 있어. 스타벅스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이어리도 스타벅스 거 쓰고 뭐 달력, 컵, 뭐 사무실 책상에 스타벅스 걸로 막 다. 얼마 전에 그 줄 서 있는 애들 봐봐. 아침에 내가 살금살금 오토바이 타고 나갔어. 근데 사람들이 차는 없는데 옷 줄을 쫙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뭐지 하고 봤더니 스타벅스 앞에 줄을 서 있어. 가방이랑 그 의자 받으려고. 그런 사람들이 왜 그럴까? 스타벅스가 주는 그 이미지가 그냥 좋은 거야. 무슨 약간 뭐 아이돌 좋아하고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스타벅스 현대카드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느낌표를 탁 찍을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한 카드가 아닌가 싶어. 배민 현대카드처럼 막 거하게 약을 빨진 않았어. 근데 이거는 강약 조절을 너무너무 잘했지. 봐봐. 그냥 심플하게 사이렌 문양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금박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초록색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요것도 있어. 이것도 예뻐. 근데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투명이야. 투명인데 홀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조명에 따라서 파란색, 보라색, 초록색 막 이렇게 색깔이 좀 변해 보여요. 그러니까 지갑에서 꺼낼 때 요걸 샥 꺼낸다고 생각해보면 되게 기분 좋잖아요. 앞거는 이거지. 이 슬리브 디자인 요거. 요 슬리브 이 질감을 이렇게 고퀄로 살릴 일이냐고. 그러니까 나는 이 디자이너와 제작자 간의 뭔가 그 의사소통이 너무 궁금한 거야. 이 질감을 좀 더 종이에 가깝게 해주세요. 그게 뭐 카드의 본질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 뭐 슬리브 성애자가 아니라 그냥 평소에 지갑에 항상 넣고 다니던 플라스틱이 아니고 종이 느낌이 나는 카드를 꺼내서 결제한다는 그게 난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 아, 이 디자인은 이걸 생각해낸 사람들은 정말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다. 감각이 좋아. 아침에 줄 섰던 사람들. 다음은 이런 거 왜 없지 생각했었는데 나왔어. 소원이 뭐야?
여행 가는 거?
<laughs> 너무 처음부터 나왔는데. 우리 소원이 여행 가는 거잖아. 지금 여러 명한테 물어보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여행 가는 거 나오잖아. 근데 못 가잖아. 근데 그 참을 때 여행지 사진을 보면서 가고 싶은 곳을 꼽아보는 거 되게 좋지 않아? 매일 그거 가지고 한 1시간씩 놀 수 있어. 뉴욕에 가서 야 할랄 가이즈 그 길거리에 서가지고 새벽에 먹고 싶다. 오사카에 가서 쿠시카츠를 먹겠다. 도쿄에 가서 에도마의 스시를 먹겠다. 딱 지금 코로나가 끝나자마자 어디 여행을 갈 것인가 그거 생각하는 게 요즘 내 취미야. 매일매일 고민하는 거. 그 재미. 그래서 그거 상상할 때 이렇게 하고 하는 거야. 이러면서 막 상상을 하는 거야. 옆에 창문이야 이게 지금 비행기 창. 비행기 타고 가면서 아 그러면 내려서 체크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수영장에 가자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상상할 때 옆에 이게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이렇게 좀 up되지 않냐? 그럼 석양이죠. 그럼 가, 바꾸는 거지 이렇게. 요, 요게 뭐냐, 요 비행기 날개거든? 요 각도로 볼 때 이 층이야. 칠사칠 팔백. 이제 해가 다 떠가지고 그 파란 하늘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자, 이러고 그 상상을 할 땐 뭘 마셔야 되느냐? 구아바 주스 마셔야지. 대한항공에서 주는 거 있잖아. 그걸 이렇게 마시면서 이거 상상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 나 같은 기계 덕후들한테는 요거. 어? 아, 메탈 카드. 금속으로 만드니까 진짜 비행기 같잖아. 우리 그 케이 이육공일, 케이 칠공칠 이렇게 편명이 써있거든. 숫자만 보고도 어디 가는 비행기 몇 시에 뜨고 뭐 오는 건 뭐고 뭐, 뭐 이런 거 아는 애들 있잖아. 그 항덕들을 위한 요 디테일이랄까? 요거, 아, 요거는 여행에 대한 꿈, 그리고 여행에 대한 목적의식을 높인다. 이것만 가지고도 디자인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 총평 가겠습니다. 예전에는 신용카드라고 하면 정해진 규격, 정해진 디자인, 정해진 대로 쓰는 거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은 디자인이 있으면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혹은 자기 취향에 따라서 카드를 디자인으로 고르는 시대가 왔다. 신용카드라는 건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미래를 계획하는가까지 다 볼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지난 일 년간 쓴 신용카드 내역만 뽑아봐. 내가 먹을 거리에 얼마를 썼는지, 데이트에 얼마를 썼는지, 그 여자랑 언제 헤어졌, 뭐 이런 거 다 나오잖아. 카드 사용 금액이 확 갑자기 확 줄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 연애 상태에 따라. 라이프 스타일이 다 살아있는 게 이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현대카드가 디자인 라이브러리를 처음 열었을 때는 카드 회사가 왜 그걸 하지? music library, travel library, cooking library 왜 하지?
근데 지금 보면 하나하나 다 단추가 맞춰지잖아요. 현대카드가 오랫동안 해온 것들과 함께 이것들을 본다면 현대카드가 뭔가 거시적으로 보고 지금까지의 카드와는 뭔가 다른 것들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든 디자인 중에서 내가 대상을 준다. 까남 대상. 꽁치 아니고 고등어. 아, 카드에다 이런 걸 넣냐.